네, 안녕하세요. 원피스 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오프로드 자동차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소개입니다. 자, 그럼 고고! 자, 지금 보이시죠? 여기는 여긴 카메라라는데 이쪽에 이거 앞에는 앞사람이 끌고 가는 거, 그 다음 여기 뒤에도 뒤에도 보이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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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끄는 거고, 이쪽에 전등이 있습니다. 전등 보이시죠? 전등이 이렇게 키면 엄청 밝습니다. 무슨 쇼하나? 근데 문제점을 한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거 여기 케이스가 이거 지금 안 열려갖고 그거 어떻게 좀 할 건데, 자, 그 다음 여기 앞바퀴 앞바퀴 스프링 같은 게 달려있는데 이상해요, 앞바퀴가. 그래서 자, 그 다음 왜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틀려져 있냐면 이 책상이 흔들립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문제 없는데, 아, 문제 한 개 더 있어요. 이쪽에 저번에 저기 고쳤어요. 음, 동영상이 올릴지 안 올릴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없는데 여기, 여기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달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없는데 여기도 없습니다. 옆에 오케이? Yes. 자, 이렇게 단단하게 제가 다 설치해놨습니다. 저 여기 노란색 보이시죠? 노란색 이거. 이건 갈고리라는 거 있습니다. 갈고리. 이 차는 어, 종류가 있습니다. 삼, 이, 일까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여기 삼, 삼, 오케이, Yes. 자, 그러면 제가 자, 그러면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오프로드 차가 있죠? 제가 음, 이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자, 해봤는데, 자, 지금 계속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프로드 운전. Let's go. 예, 미끄럼 방지가 안 됐습니다. 미끄럼 방지. 네, 알겠습니다. 아, 맞다. 제가 한 개 안 하는 게 있는데 보이시죠? 이쪽에 이쪽에 번호판이 있습니다. 오공사 이공일일 이렇게 적혔습니다. 자, 제가 어 그거 제가 어, 운전하는 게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제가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제가 심심해서 그렇습니다.
맞다. 이렇게 생긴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조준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 깜빡거리는 거예요. 밑에. 맞, 아, 한 개 더 있습니다. 또 문제점이 이게 지금 제가 어, 앞으로 갈 때마다 계속 이게 어, 이게 방향이 혼자 틀리거든요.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혼자 틀려요. 이렇게. 그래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어. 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음 지금 이게 너무 작아서 힘도 없고 그래요. 자, 그럼 오프로드는 잘 가고, 그 다음 음, 제가 어 책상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쪽에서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원피스였고요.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